안녕하세요. 쩐이에요.
띵, 띵, 띵.
저희는 오늘 고등학교 브이로그 삼 탄. 지금은 체육 시간이에요. 체육 시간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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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지연이 제일 못해요.
그냥 오랜만에 오랜만에 화장을 하고 학교 왔어요.
진짜 백 년 만에 보.
<laughs> 백 년 만에. 빨리 다빈이한테 영상 편지하세요.
안녕 다빈아, 나 있잖아. 너 진짜.
네. 심수정 놀리기 이 탄.
너를 뽐낼 시간.
안녕하세요. 정다빈, 다빈아, 안녕.
아니 아니.
어. 여기는 체육 창고라 해야 되나요? 농구공을 꺼내오겠습니다. 저기 진짜 저기. 모델 워킹 해주세요. 모델 워킹.
이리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저희는 이제 수업 끝나고 반으로 올라갈 거예요. 바다 보이는 참 좋은 학교거든요. 저 앞에는 바다, 뒤에는 산이에요. 이게 저희 아침에 출석 체크. 자, 학번을 치시면요, 이렇게 이렇게 떠요.
나 오십육 점 이다.
첫 번째.
아, 죄송합니다. 유튜브. 야, 나 확대해줘.
세 시간 동안 미콘 시간이고요. 여기는 영상 편집실이에요. 저 안에 컴퓨터도 이렇게 쫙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명주 남친이에요.
어쩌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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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돌려치기. 저희는 편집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.
점! 짜니! 점! 구독해주세요!
음, 허영경!
안녕!
얼굴들을 봐, 떡락이야.
구독해주세요! 너무, 너무, 너무 올빡이야.
서현정! 서현정, 니 출연하고 싶다며.
셀럽이 되고 싶어요.
안녕. 안녕, 쩐이야.
구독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.
좋아요. 알림 설정까지. 좋아요. 구독. 알림 설정까지.
안녕. 다음에 또 영상에서 만나요. 그러니까. 니 구독자 막 떨어지는 거야, 이거.
안녕 얘들아.
하죠. 엄마택, 조바택.
Swag, swag.
쩐히 구독자 친구들 안녕. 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 죽여버릴 거야.
저희는 이제 과학이랑 영어만 하면 집에 갑니다. 한 번 딱 펼쳐가지고 음식 제일 많이 나온 사람 맞게 하자.
오케이.
오케이. 명주 쳐봤다.
저 두 번 다. 하나, 둘, 셋.
우와.
자, 명주 이만큼 나왔어요. 하나, 둘,
셋, 셋.
어, 나 명주 나왔어. 나 적게 나왔어. 하나, 둘, 셋.
제일 많은 사람.
저희는 영어 수업하고 올게요. 예. 안녕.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학교 브이로그 삼 탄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